진행하게 되는데요. 우리 안전매트를 한번 <laughs> 해주시고요, 택시 기사님.
기사님이 안전벨트를 안 매요.
어.
자, 우리 기사님이
아이고. 나 무슨 소린가 했다, 야. 무슨 소린가 했어, 무슨.
네.
칼, 칼퇴를 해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아, 전 인턴이니까요.
네.
아, 괜찮아요. 왼쪽 그냥 인대가 좀 늘어났어요.
아니, 자꾸 이 깜빡이는 불을 계속 보다 보니까 예찬이는 언제 예은이가 그린라이트가 딱 켜졌는지, 예, 이 결혼에 대한 어떤 그린라이트가 딱 켜지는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 이, 이 사람이다.
아, 아, 결혼에 대한 그린라이트? 사랑하는 영균이. 소감.
아, 오늘 공기가 맑아요. 네, 아주 좋아요.
네. 네, 지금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일 분입니다.
와우.
그래도 아직도 퇴근을 못한 우리 청년들이 있다는 거.
까르보나라.
아니, 계란 계란이 익는 점이 엄청 어려워가지고
아, 그럼 그건 계란, 계란이 어려운 거지 까르보나라가 어려운 건가요?
아.
내려도 되나요?
혜림 언니, 민성 오빠, 순찬 오빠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니까, 예.
근데 다 엄청 밝고 따뜻하잖아요.
음.
유정이, 뭐 자연, 뭐 이렇게 하람 이렇게 그때
아.
어, 너무 다, 음.
이제 같이 친해지면서.
마지막이 될 사랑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